어떻게 웃어, 아빠? <laughs> 아빠 그렇게 웃어?
아, 진짜 귀엽네.
시골집 장소 왔어요. 윤슬아, 안 잘 거야? 여기가 어디야? 네.
여기가 안방이야.
화장실 있는 데가 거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그게 맞는 거야.
누구지? 음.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구조예요. 우리의 놀이터. 엄마 여기 있어!
윤슬아, 엄마 여기 있어. 울지 마, 엄마 갈게. 어, 혼자 있었어. 울지 마. 안녕.
안녕. 햇빛을 아주 잘 받는구만.
응, 안녕.
안녕.
윤슬아, 누구야?
안녕.
그치. 우와, 오이가 길어졌네. 자, 다음 거. 가지. 오, 가지도 길어졌네. 오, 그치, 넘겨서. 호박. 우와, 호박이 길어졌어. 그지? 우와, 앵무새 뜯었네. 강아지 뜯어봐, 윤슬이. 우와, 대단해요. 뜯어보세요. 우와, 잘했어요. 이번에 고양이, 아, 토끼, 고양이 주세요. 먹는 건 아니에요. 토끼. <laughs> 지지. 자, 와, 복근, 복근.
에?
윤슬이 복근.
올라! 올라와! 으아짜!
우와!
우와, 성공!
잘했어요!
<laughs> 뿌듯한 표정.
뿌듯한 표정.
<laughs> 응?
어, 아, 다 찍혔다. 아, 아, 아.
윤슬 최고.
얘들아, 얘들아, 자, 우리 낙하산 안녕할게요.
왜 울어? 기저귀 갈아야지. 다 했네?
울지 마. 응, 다 했어. 자, 엄마한테 가.
윤슬이? 아, 그 잘 먹어. 윤슬 안 추웠어?
잘 잤는데 밥 한번 먹었어.
응.
한 시쯤에 먹었지.
응.
도망가기.
도망가기. 윤슬아, 그렇게 가면 엄마한테 멀어지기만 해. 엄마? 마음대로 안 와줘, 그지? 윙크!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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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 뚱뚱다리 윤슬, 뚱뚱다리, 뚱뚱다리.
뚱뚱다리 윤슬, 뚱뚱다리, 뚱뚱다리, 뚱뚱다리 이윤슬 씨.
왜 좋은 거야 이게? 아구 신나. 왜 이렇게 신나?
어. 달랑달랑. 다리가 달랑달랑해? 아, 신나. 축구해, 축구.
오, 드리블. 발재간.
보지도 않고 차. 자, 응.
노루패스야, 노루패스.
의자가 꼈어. 네. 어, 또 일어날 거야? 어, 그래, 해봐. 밥 먹다 잠들었대요. 핑크해지는 거야? 어잉?
오리 윤슬? <laughs> 진짜 귀엽네. 왜 그러고 있는 거야?
<laughs> 오리 깨깨? 윤슬. 그거 왜 해? 아빠 따라하는 거야, 윤슬아? 아빠 그렇게 웃어? 눈, 눈을 그렇게 쪼, 아빠가 조금 해줘, 웃을 때 눈이? 어떻게 웃어, 아빠? <laughs> 아빠 그렇게 웃어?
아, 진짜 귀엽네.
아빠 그렇게 웃어?
아빠 그렇게 웃어? 아니, 아닐 것 같아.
아빠 어떻게 웃어?
이렇게 웃어?
그런가 봐. 오빠 따라하나 봐.
나 따라하는 것 같아.
엄마 또 해줄게. 얘들아, 이거 봐. 아, 아! 소리가 울려, 그지?
진짜 귀여워.
짜잔.
짜잔. 할 일 투성이.
안녕. 밥도 먹고.
밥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이야.
아, 해봐, 윤슬.
<laughs> 왜 그래?
몸을 못 움직이면서 어, 어, 이러고 있어. 봐봐. 어, 어,
아빠 왜 나 놀려요, 그지, 윤슬아?
어, 어.
아.
아이고 잘 먹어.
맛있어. <laughs> 잡고 싶지? 어? 어? 윤슬이가 어둡게 만들었네? <laughs> 이게 뭐야, 윤슬아?
불냄새 나지?
응.
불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봐야 윤슬이가 보이지. 뒤에 보면 안 보여. 아, 윤슬 좋아하는 거지. 나처럼 고양이처럼 엉덩이를 살랑살랑 흔들어봐. 다음 거. 장난꾸러기 밴드처럼 대굴대굴 굴러봐. 커다란 공룡처럼 발을 쿵쿵 쿵쿵 굴러봐. 이제 밥 먹게. 윤슬아, 화내지 마. 엄마 밥 줄게, 맘마 줄게. 화내지 마. 음.
이렇게 편안하게 하면 안 되는데?
먹어볼래?
어, 태호야.
냠냠냠냠.
어, 아니야, 하지마. 아빠가 왔어?
냠냠냠냠.
어, 그렇구나.
냠냠냠냠. 우와, 참 잘했어요. 도장 찍었네. 윤슬. <laughs> 이야, 예쁘다.
응, 가자. 와.
동영상?
응. 윤슬 바깥 짧으지? <laughs> 오, 예뻐.
<laughs> 머리 조심.
<laughs> 갑시다.
오.
<laughs>
음.
아, 그죠.
애기 좋아.
<laughs> 윤슬, 여기가 어디야? 왕할머니네 집.
야, 자, 할머니 손잡고, 어이구, 옳지, 옳지, 아이고, 저 끌어오네, 아이고, 아이고, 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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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찬찬히가 바쁘게 하지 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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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으, 재밌다, 이. 재밌지, 걸어본 게. 그리 걸어본 남좀 재밌는 거야. 응, 응, 어, 응, 재밌는 거야. 재밌지. 예. 그렇게 걸어봐. 그러면 재밌어. <laughs> 달리기도 하고, 달리기.
누구야? 누구지? 예쁜 윤슬이야? 누구야?
할아버지 주세요. 할아버지 주세요.
저거 것도 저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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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손으로 하게 손등으로 밀어간다.
<laughs> 쌍욕이네, 쌍욕을. 저리 먹는 걸 좀 두 봉 사갖고 오지. 샀던 한 봉 사갖고 와갖고는 다 줘버려놓고는 또, 또 먹을 것도 없는데 다 줬다고.
이보다 거지.
에이.
아구 예뻐요. 우와. <laughs> 윤슬아. 어?
응? 응? 엄마 어딨어? 으, 신나요. 신나요, 우리 윤슬이.
지금부터 윙크를 남발. 너무 귀엽다. 너 왜 오늘 볼이 발그레해?
하는 거야? <laughs> 우리 윤슬이도 안녕. 안녕, 안녕. 반가워. 어, 안아줄 거야. 안녕. 안녕, 안녕. 나 이제 가야 해. 깡총 깡총 토끼.
개굴 개굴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힝힝 얼룩말.
힝힝 얼룩말.
으끼끼 으끼끼 원숭이.
안녕. 이제 안녕.
예! 어 예!
우와.
라면 끓여 먹으러 왔어요.
너무 어두워서 어, 영상은 잘 안 보여.
거의 안 보이죠? 음.
Good morning. Good morning. 시골집 왔어요. 아, good morning.
매트리스 받침대 우리 나 옛날 드럼 칠 때 밑에 세팅했던 거 그거 진짜 많이 쓰는 거 같아 사람들이.
음.
<laughs> 매트리스 받침 말고 판때기.
윤슬 good morning.
Good morning 윤슬. 오늘 조식.
조식.
호두과자, 과일.
어떻게? 아, 이렇게다.
음.
그리고 윤슬이는
떡볶.
어, 먹네? 근데 안 삼키고 빨고 질질 새네?
그것도 웃기다.
오, 대단한걸.
내 볼이 이렇게 올라간다?
윤슬아, 뭐해? 안녕. <laughs> 머리 이게 뭐야, 윤슬아? 어? 아빠!
우리 윤슬 일어났어요?
누가 봐도 잘 잤죠, 머리가.
네.
<laughs>
우리 윤슬 일어났어요? 네? 잘 잤어요?
어, 힘겨워. 앉으려고? 어, 잘했어. 뭘 어떻게 하고 싶어? 앉았네. 안녕? 아니, 윤슬. 이윤슬. 윤슬.
윤슬. 오? <laughs> 근데 입김 난다.
음.
혼나? 그러면?